시청자분들께 어우. 안녕, 아뽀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반려견 공주와 푸들이 저희 집에서 어떻게 생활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이 좋은 척하고 같이 있어요. 얘가 초코예요. 초코는 5살, 6살 됐고요. 얘는 공주예요. 제가 17살 때 만났으니까 13살, 14살 됐네요. 굉장히 동안의 외모를 갖고 있죠? 우리 초코 관절을 위해서 이렇게 요가 매트를 깔아놨어요. 근데 이 전기장판이 꼭 있어야 돼. 초코가 찜질을 또 좋아하거든요. 초코! 초코야, 이 물 좀 마셔봐. 갑자기 밥을 먹는다고? 갑자기 식사를 하시네. 얘는 왜 안 먹어? 밥 더 줘? 머리 좀 묶고 드시지. 초코야, 물은?
우리 아이를 소중히 생각하는 넬로입니다.
에어샤워가 있어요.
에어샤워.
그러면 5분 동안 공주는 되게 크고 털도 많고 노령견이라서 목욕을 시켜도 가끔 그 비릿비릿한 냄새가 나는데 이 에어샤워를 하면 그런 냄새가 사라지더라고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쿠쿠 하세요 쿠쿠. 그 쿠쿠에서 밥솥만 나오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반려견을 위한 드라이룸이 또 나왔어요. 쿠쿠에서 이렇게 선물로 또 이걸 보내주셔가지고 공주랑 초코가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답니다. 공주야, 어딜 쳐다보고 있는 거야? 엄마 쳐다보는 거야? 여기 들어갔다 오면 엄마가 간식을 줘서 그런지 엄마만 기다리네. 초코야! 쟤는 꼭 저렇게 전기장판 위에서 저렇게 궁뎅이를 지지고 있더라. 쿠쿠, 넬로 짱? 그치, 초코야? 다음은 너 차례야. 어머머, 편하게 앉으셨어. 산책하고 나서도 이 에어샤워 하면 좋더라고요. 굳이 목욕 안 시켜도 되고.
에어샤워를 종료합니다.
종료됐어요, 고객님. 나오셔도 돼요. 나오셔도 돼요. 나오실게요.
초코, 초코, 이제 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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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가네. 공주, 안녕. 공주 목욕을 시켜볼게요. 아이, 따뜻해. 어휴, 착해. 어휴, 착해. 왜, 너도 하고 싶어? 너도 하고 싶어? 너도 하고 싶어서 자꾸 내다보는 거야? 뭐야? 얌마. 아유, 얌전해. 아유, 이뻐라. 목욕 끝! 공주 목욕했어!
목욕했구나, 공주야. 자, 일로 들어가자.
공주, 아이 착해!
공주. 아, 착해.
아이 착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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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오, 30분이네, 코스가?
아유, 내가 얘 말리려면은 그냥 그 바람 나오는 거에다가 갖다 대고 정말 힘들었는데.
내가 다 말렸지, 아빠가 했어?
그랬나?
세상 좋아졌어.
응. 저 공주도 그러는 거야. 뭐 이런 세상이 다 오냐?
좀 자, 한숨 자. 어떤 강아지들이 이 안에서 자던데. 누우려고 그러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마주보고? 응. 이렇게 있으면 네가 좀 안심돼?
아니, 공주보다 아빠가 더 편해 보이는데?
아빠도 머리 말릴 때 거기다 머리 집어넣고 누워 있어봐.
<laughs> 뭔가 기분 나쁘다.
글쎄, 조금 이게 뭔 이런 상황이 다 있지?
아니, 근데 공주가 안에서 소리 한 번 안 내고, 응, 저러고 있는 거 너무 희한하지 않아?
끙끙대질 않네?
여기 카메라 올려놓기 편하겠다.
지금 다 말랐어, 이쪽은.
아, 아빠 숨 쉴 때마다 움직여.
불안하니까 내가 일어나서 손 한번 만져봐야겠어.
응. 응. 여러분, 이 배 좀 들어간 거예요, 이거.
어휴, 뜨거워.
아니 뜨겁진 않네.
응.
시원한 바람이네. 열을 그러나 봐. 이런 곤란한데? 이런 곤란한데? 푸들은 털이 잘 엉켜서 빗질을 해줘야 돼.
이리 와.
왜 안 나와?
나와. 옳지. 아, 이쁘다. 말랐어.
공주 굉장히 편해 보인다.
안 나오겠다는 얘기지, 지금?
왜 안 나오지?
이리 와. 옳지.
아빠 지금 손에 뭐 있는 척했지?
응. 속았어.
<laughs> 아, 이제 안 속아. <laughs> 안 속아.
아,
저쪽 손으로 해봐.
응.
공주, 이리 와.
뭐 줄까 해봐.
뭐 줄까?
갔다.
아니, 이 아내가 그렇게 좋은 거야?
그러니까 성공.
초코! 초코!
저희 집 공주와 초코의 하루를 보여드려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초코님 어떠셨나요? 네, 좋았다고 하시네요. 초코야, 이렇게 귀여워? 저 원래 귀여워요. 시청자분들께 어우, 예, 스킨십을 상당히 좋아하시네요. 앞으로도 종종 저희 강아지들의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뻐라. 아뽀TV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라 눌러 눌러라 눌러 사랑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람 설정도 꼭 약속. 여러분 발냄새 맡아볼래요? 중독성 쩔어. 아, 죽이네. 저거 안녕.